Come here, boy. Come here. I miss you. Don't forget me, okay? I won't forget you. Say hello to your mom for me, okay? I really love you, boy. I believe in you. You can do it. You can be free. Willie, you only have to do it once. Just once, boy.
Randolph, you ever see him jump that high?
Things can happen.
Salana, Eum, Res.
영화 프리윌리의 마지막 장면에서 수족관에 갇혀있던 범고래 윌리는 제시의 도움으로 결국 탈출에 성공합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결국 영화의 실제 주인공인 범고래 케이코를 다시 아이슬란드의 바다로 돌려보내자는 운동을 만들었고 결국 케이코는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런 일은 캐나다의 마릴랜드 공원에 갇혀있던 범고래 키스카에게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키스카는 사십여 년간 좁은 공간에 갇혀서 혼자 외롭게 지내다가 결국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 별이 되어 떠났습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범고래 키스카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키스카는 천구백칠십구 년 영화 프리윌리로 잘 알려진 범고래 케이코와 함께 아이슬란드의 바다에서 포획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동물원에서 돌고래나 범고래의 묘기를 보여주는 쇼가 매우 흥행하면서 많은 동물원의 운영진들은 북대서양에서 돌고래들을 포획하여 훈련시킨 후 동물원에서 공연을 시켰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부터 대서양에서 돌고래들을 포획하는 것에 대해서 좋지 않은 여론이 생겼고 이로 인해 북미의 동물원 운영진들은 대서양이 아닌 다른 대안을 찾아야 했습니다. 이때 아이슬란드는 이를 기회로 삼아 아이슬란드 해역의 범고래떼를 상업적으로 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시대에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고래 포획 사업이 잔인하다고 생각할 수 있으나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고 오히려 정부에 고용된 수의사가 모든 절차를 관리했으며 당시의 포획 과정을 다룬 기록물에는 모든 단계에서 동물의 안전을 우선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당시의 고래 포획은 새로 번창하는 사업의 한 종류였을 뿐 그것이 고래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까지는 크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때 캐나다의 마린랜드라는 동물원에서 키스카를 샀고 이로 인해 키스카가 아이슬란드에서 사천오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캐나다까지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키스카가 처음 마린랜드로 온 때는 대략 세 살 정도의 나이였습니다. 당시에는 아이슬란드에서 포획되었던 다른 범고래들 카렌, 케이코와 같이 왔으며 케이코는 영화 프리윌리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케이코는 멕시코시티에 위치한 놀이공원인 라이노 어벤투라로 팔렸고 이후 둘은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멕시코로 팔렸던 케이코는 워너브라더스사가 영화의 섭외에서 프리윌리의 주인공이 되었으며 그 영화를 통해서 케이코가 유명해져 케이코를 동물원으로부터 해방시켜주자는 단체, 즉 프리윌리 케이코 파운데이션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단체의 노력으로 몇 년간의 재활치료를 거친 후 포획된 지 이십여 년 만인 천구백구십팔 년 케이코는 다시 아이슬란드의 바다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케이코는 떠났지만 그래도 당시에는 눅타라는 이름의 같은 암컷 범고래가 있었기 때문에 키스카가 혼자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마린랜드에서 사는 동안 키스카는 다섯 번의 출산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새끼들은 얼마 되지 않아서 사망했었고 키스카의 마음에 큰 상처를 만들었습니다. 이천팔 년 키스카의 친구였던 눅타가 사망하고 이천구 년 키스카의 마지막 딸 아테나가 사망하면서 키스카는 점점 더 외로워져 갔습니다. 마린랜드에는 이제 키스카와 키스카의 배우자 역할을 위해서 올랜도의 시월드에서 데리고 왔었던 남자 범고래인 이카이카만이 남아있었습니다. 문제는 이카이카는 키스카에 비해서 매우 어렸고 성적으로도 성숙되지 않았으며 키스카를 지속적으로 괴롭혔기 때문에 결국 둘은 분리되었으며 마린랜드와 시월드 간의 오랜 소송이 종료된 이천십일 년 이카이카는 시월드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이때부터 키스카는 어떤 범고래와도 소통하지 못한 채 철저히 혼자 좁은 콘크리트 수조에 갇혀 생활해야 했습니다. 범고래는 원래 매일 육십에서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수영하는 동물로 심해 천 미터까지 하루에도 수십 번씩 헤엄칠 정도로 활동성이 좋은 동물입니다. 또 매우 사회적인 동물로 사냥을 할 때도 무리를 지어서 하며 무리 간에 많은 정서적인 교류를 합니다. 범고래 어미는 한 번에 새끼를 한 마리만 낳으며 낳고 나면 그 새끼가 어느 정도 성숙해질 때까지 더 이상 출산을 하지 않습니다. 임신 기간은 포유류 중에서는 매우 긴 편인 십팔 개월입니다. 범고래는 어떤 동물들보다도 활동 범위가 넓으며 정서적인 교류를 많이 하고 모성애가 깊은 동물입니다. 이런 특성을 가진 범고래가 좁은 콘크리트 수조 안에서 일생의 거의 전부를 갇혀 지냈었으니 아마도 키스카는 엄청난 스트레스를 견뎌내야 했었을 것입니다. 이런 스트레스 때문에 키스카는 벽에 머리를 찧으며 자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고 허공을 멍하니 쳐다보고 가만히 있거나 한 방향으로 끊임없이 도는 행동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를 정형행동이라고 하는데 야생의 동물들에서는 볼 수 없는 행동으로 좁은 우리에 갇힌 동물들이 나타내는 이상행동을 말합니다. 사육되는 곰이 고개를 지속적으로 흔들거나 코끼리가 같은 행동을 의미 없이 반복하는 행동들 모두 야생에서는 나타나지 않는 갇혀있는 동물들에서만 나타나는 행동입니다. 오랜 기간 동안 사람들은 야생 범고래를 관찰해왔습니다. 수중에서 관찰할 때도 많았으나 그동안 단 한 번도 범고래가 사람을 심각하게 공격했었다는 보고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범고래는 사람들에게 매우 호의적이어서 천구백칠십 년대 범고래 포획이 횡행하던 시기에는 사람을 잘 따르는 범고래의 특성을 이용해서 범고래를 포획했었다고 합니다. 야생범고래와는 다르게 동물원에 갇혀있는 범고래는 그동안 네 명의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 네 건의 살인사건 중 세 건은 틸리쿰이라는 범고래 한 마리에 의해서 일어났습니다. 과학자들은 동물원 범고래가 사람들에게 공격성을 보이는 것도 정형행동의 한 종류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키스카가 더 이상 좁은 공간에 갇혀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이 있었습니다. Whale Sanctuary Project 그룹은 아쿠아리움이나 놀이공원의 콘크리트 수조 안에 갇혀있는 고래들을 자연으로 돌려보내려는 노력을 지속하였습니다. 노바스코시아의 고래들이 비교적 자유롭게 서식할 수 있는 장소를 마련하여 마릴랜드와의 협의를 통해서 키스카를 이곳으로 옮기는 것에 대해서 논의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아가라 경찰이 고래의 상업적인 이용이 금지된 법을 어겼다고 마릴랜드를 기소하면서 더 이상 논의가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월 키스카는 오랜 기간의 외로움 속에서 결국 사십칠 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아쿠아리움과 같은 장소에서 고래들을 가까이 볼 수 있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특히나 어린아이들은 고래의 동작 하나하나에 놀라기도 하고 행복해하기도 합니다. 문제는 우리의 즐거움을 위해서 고래들이 원래의 서식지에서 포획되어 낯선 장소로 이동해서 바다보다 훨씬 좁은 공간에서 평생을 보내야 한다는 점입니다. 키스카의 고통이 다른 고래들에게도 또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한 사람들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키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